Can support your child away. Okay. 아, 지금 라이브 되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션 부동산입니다. 션 유고요. 포틀랜드 오레곤에서 지금 부동산을 판지 십오 년째 되고 있는데, 아, 제가 아침에 이제 일을 하는 거를 그냥 라이브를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라이브가 되는지 지금 처음 하- 해보는 거라서 아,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들리시면 아, 좋겠네요. 아, 저 같은 경우 이제 전국적인 미, 미국 부동산 현황과 아, 그 다음에 모기지 이자율, 아, 그 다음에 저희 주 쪽에 나와 있는 이렇게 좋은 매물들, 뭐 가격 변동 이런 걸 보는 걸 제가 오늘 잠시 보여드리겠는데요. 만약에 조, 아, 가입해 주시면 제가 뭐 질문사항 이런 거는 뭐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짧게 만들어 드릴게요. 한 오 분 안에 끝내려고 지금 계획을 잡고 있는데 해봐야 될까? 예, 카메라를 돌려서 처음 보는 거는 그 모기지 이자율 삼십 년짜리가 지금 칠 점 이오 퍼센트, 지난주보다 좀 올라간 상태네요. 올라간 상태고 이게 그 잠시 말씀드리면 아, 지금 현재적으로 그 부동산은 그, 그 모기지 이자율 자체가 그 Fed Funds Rate하고 상당히 가깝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번 해하고 다음 해 아, 중에 한 두 번 정도 더 그 이자율을 올린다고 그러거든요. 그렇게 되면 제 예측에는, 제가 이건 그 모기지 이자율에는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힘들지만 제 생각에는 이게 칠 점 오 퍼센트, 팔 퍼센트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고 보시는 게 현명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번 해나 다음 초에 부동산 사거나 팔거나 이런 거래할 생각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선 지금 거의 칠 퍼센트인데 만약에 팔 퍼센트 이번 겨울이나 다음 봄 정도에까지 올라갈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감안해 두시고 전체적인 이렇게 계획을 잡으시는 게 현명할 겁니다. 그 다음 보는 건 그 전국적인 아, 부동산 현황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가깝게 보는 거는 그 median sales price라고요. 아, 그걸 가깝게 봅니다. 왜냐하면 이게 가장 현황적으로 지금 아, 발생하고 있는 그런 부동산 현황을 잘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전국적으로 봤을 때 작년 이천이십이 년도보다 아, 삼 퍼센트 다 종합했을 때 또 올라간 상태로 보여지는 거죠. 이게 지역마다 다 다른 게 샌프란시스코나 시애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냥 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곳도 있지만 플로리다 아니면 뭐 버팔로, 뉴욕 이런 데는 어, 거의 십 퍼센트 이상 지금 뛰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걸 다 평균적으로 종합해 보면 삼 퍼센트가 지금 작년보다 올라갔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지금 보셔야 될 게 작년 같은 경우에 이 가격이 이렇게 많이 떨어진 이때가 그 이자율이 막 상승할 때, 예. 그리고 이게 보편적으로 이제 부동 이게 그때 안 그랬으면 그 그 부동산 계, 계절 그 seasonality를 통해서 이게 조금 더 연장됐다가 내려갔어야 되는데 이게 그 갑자기 떨어지는 그 경우 이제 그 이, 이자율 때문이었죠. 음. 그리고 작년에 비했을 때 지금 이 파란색이 지금이고 이게 작년이거든요. 이게 지금 아, 지난달에 가장 높은 피크에 갔다고 생각했었는데 지금 더 올라가는 경우로 봤을 때 이번 가을에 한 번 더 피크을 더 경험하고 난 다음에 겨울에 이렇게 seasonality도 떨어질 그런 가능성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이제 영향을 주는 부분은 있지만 지금 가격이 뭐 많이 떨어진다. 그건 다 지역적인 그런 어떤 현황이기 때문에 아, 큰 뉴스 같은 데서 그렇게 떠드는 거는 안 그렇게 집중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게 건강할 것 같아요. 전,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잠시 이제 제가 보는 건 포틀랜드 제 지역으로 잠시 보게 되면요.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약간 독특한 게 지금 이 파란색하고 검은색이 만난 점 있죠? 만난 지점 이 이게 뭐냐면 이게 이제 영 퍼센트라고 나, 나오는데 이런 경우가 잘 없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작년에 비해서 지금하고 가격이 똑같다는 거예요. Median sales price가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근데 현황으로 봤을 때는 이게 줌이 될지 모르겠는데 현황으로 봤을 땐 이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추, 추세이기 때문에 전국적인 현황과 비슷하게 한 번 더 피크를 더 경험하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 더 올라갔다가 내려올 가능성이 많다고 보여지네요. 그렇게 본다면 이게 한 한 이 정도 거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비교해 봤을 때 아, year over year 한 이 퍼센트, 한 이, 삼, 사, 오 퍼센트까지 작년에 비해서 더 올라갔다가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고 보시는 게 좋겠네요. 이제 떨어진다는 게 겨울에는 이게 가격이 좀 떨어지는 추세가 매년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추세가 없었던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도네요. 그 <laughs> 완전히 겨울도 계속 이렇게 유지가 됐던 그런 상태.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 더 보는 건 저 같은 경우 이제 그 이메일 오는 것들 중에서 음, 전반적으로 이제 제가 이메일 오는 게 한 열 개에서 스무 개까지 매일 아침에 봤는데 저희 동네의 가격들이 현황이 어떻게 되는지, 새로 나온 매물들, 그 다음에 가격이 떨어져서 아, 가격 조정한 매물들, 이렇게 대충 보면 빨리 저 같은 경우 이제 대충 답이 나오기 때문에 특별히 이렇게 관심이 가는 게 있거나 아니면 아, 이건 좋은 딜이다, 이거 제 바이어한테 보여드려야겠다, 그런 부분이 있으면 좀 더 집중해서 보는데 보편적으로 이렇게 보면 저, 어, 저 같은 경우는 대충 이제 감이 잡히죠. 지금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그다음 아까 본 거 중에서 하나가 코넬리어스 쪽에 비버튼에서 한 십오 분 정도 서쪽에 있는 땅인데 이건 이제 작은 집, 아, 이십만 불이라는 게 이게 싱글 패밀리로는 좀 보기 힘든 거라서 이게 이게 auction일지는 아직 제가 조사를 안 해봤지만 땅값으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제 집을 짓는 분들한테 땅값으로 해서 어, 이십만 불이 나와 있고 이 가격도 이렇게 많이 낮게 되는 거는 사람들 많이 끌어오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낮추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약간 주의해서 보셔야 되고 아, multiple offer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auction일 수도 있고 예, 그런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 지금 오 분이 넘었네요. <laughs> 오 분 안 넘어가려고 말을 빨리 하고 있었는데 아무튼 아, 이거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게 라이브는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아직 천 명까지 구독자가 없기 때문에 아, 만약에 이게 도움이 되셨다면 아, 좋아요 구독해 주시면 다음에 또 도움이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좋은 주 보내시고요.